Small talk가 뭐죠? 디오, 존,
Yeah.
디오, small talk.
잡담인가요?
예. 그렇죠. 잡담 이런 거죠, 잡담. 그러니까 가벼운 이야기죠, 가벼운. Small talk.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회사에서. 그러니까 뭐 정치적인 이야기라든지 종교적인 이야기라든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근데 사실은 그런 게 제대로 돼야 되는데 사실 그런 이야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그거 하면 참 굉장히 <laughs> 감정적으로 흥분되고 막 그래야 되니까 그런 이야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보면 웬만하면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우리는 좀 그런 이야기를 가끔씩 하죠. 술자리 가고 하면 막 하는데 흥분해지고. <laughs> 근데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술집에 가서도 그런 이야기보다는 가족 이야기를 많이 하고 하여튼 가벼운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 표현들 몇 개만 해볼게요. 예를 들면 요즘 뭐 일이 어떠냐, 뭐, 응? 그죠? 한번 해볼래요? 존이 해볼래요? 요즘 일이 어때?
Yeah. What's going on? Yeah.
그쵸? What's going on? 일이 어때 하면, 디오 한번 해볼래요, 다시?
다른 말로요?
그러니까, 일이 어때? 이걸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그대로.
How is your work?
그렇죠. 예. How's your work? 그죠? 그렇게 하면 되죠. What's going on은 그냥 how are you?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똑같은 뜻이죠. 뜻은 똑같죠. 일이 어때? 다시, 존이 한번 해봐요.
Yeah. How is your work?
그렇죠. How is your work? 요즘 일이 어때요? 뭐, 그런 뜻이죠. How is your work? 근데 how is 붙이면 그냥 how's 막 이랬어요. How's your work?
예.
그죠? 그런 이야기라든지. 자, 예를 들면, 또, 저번에도 하긴 했다. 자, 새로운 신입사원이 들어와서 근데 일을 막 시작해서 그러면, 너 일하는 게 어떠냐, 너 좋아하냐, 이런 뜻으로 물어보죠. 디오 한번 해볼래요? 너 어떻게 좋아하냐, 너 일 어떻게 좋아하냐.
좋아하냐?
어떻게 좋아? 거의 제가 한국말은 그렇게 안 하죠.
예.
너 일할 만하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겠지. <laughs>
How do you like your work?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많이 말하죠. 예, 맞아요. 예, 직역을 그냥 했는데, How do you like your job? 그렇죠?
대학을 새로 갔어. 대학을 새로 갔어. 때, 공부하는 게 어떠냐 그럴 때 How's your study 해도 되죠. 그죠? 근데 How 너 공부하는 거 얼마나 좋아하냐? 한번 해볼래요, 존?
얼마나 좋아하느냐고요?
예. 어떻게 좋아하냐? 그런 것들을 좀
How do you like your study?
다시 해봐요, 다시.
Yeah, how do you like your study?
그렇죠. How do you like your study? 죠? 물어보는 거예요. How do you like your study? 공부하는 거 어때? 똑같은 거예요. How's your study랑 똑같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 자, 그리고 또 이야기하다 보면 회사에서 또 이야기하다 보면 너, 뭐 애들이 몇 명 있냐 또 이런 식으로 물어보겠죠. 애들 몇 명 있어요? 한번 해봐요. 디오?
How many times do you have?
이야기하다가 뭐
예.
How many kids are there in your family? 이렇게 되나요?
다시 해봐요.
How many kids are there in your family?
천천히. 그렇죠. 예. 상관없어요. 자, 저기 하여튼 자기가 생각해주고 그냥 한 표현을 쭉 하면 돼요. 예. 답은 없어요. 제일 중요한. 뭐 답에 너무 그거 하는 경향들이 조금 있긴 있어요. 저도 그랬으니까. 지금 디오도 마찬가지. 디오도 영어를 잘하는데 또 아직도 좀 있죠. 이거 맞나? 어. 근데
여러 가지 그 표현들이 많다 보니까 한 문장을 가지고 여러 개 이제 다른 표현이 있다 보니까 어떤 원하시는 그 문장이 어떤 건지 항상
많다. 어, 맞아요. 어. 그래요? 어. 근데 제가 진짜 하는 거는 자기가 생각해주고 그거 쓰면 돼요, 그냥. 어. 저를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너 공부하는 게 어때 하면, How do you like your study 하든지, How's your study? 이렇게 돼요, 상관없어요. 네. 자기 생각해주고 그 표현을 쓰시면 돼요. 예. 자꾸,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문제 중에 하나의 그 영어를 빨리 발전 못하게 하는 저의 요인 중에 하나인 것 같더라고요. 자꾸 답이 뭘까 이런 걸 찾는 게 일단은 자기가 생각해주고 그 표현들을 쓰면 돼요. 일단 좀 틀릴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자, 다시 해볼게요. 애들이 몇 명 있어요? 다시.
제가 합니까? <laughs>
저요?
저기, 디오가 다시 한번 해봐요. 디오가 아까 했으니까.
예.
How many kids do you have?
그렇죠. How many kids do you have? 그죠? 예. 존 한번 해볼래요? 애들 몇 명 있어요?
예. How many children do you have?
그렇죠. How many children do you have? 자, 디오는 kids라 했고, 존은 뭐야, children 했는데 상관없어요. 예. 근데 이제 영어를 그러니까 native speaker로 쓰는 사람들은 kids를 더 많이 쓰죠. 예. 근데 잘 모를 때 그냥 children 쓰면 돼요. 상관없어요. 그냥. 그래서 저는 그런 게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우지는 마세요. 그러니까 How many children do you have 해도 돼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제 여기서 북미에서 쓰는 사람들은 kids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뭐 그런 이야기를 한다든지. 또 뭐 예를 들면 주말에 너 뭐 좋은 계획 있냐? 한번 해볼래요? 또 이야기하다가 금요일 날쯤 되면 또 그런 이야기 하죠. 주말에 뭐 계획 있냐? 어? 디어 한번 해볼래요?
Do you have any plans on weekends?
그렇죠. You have any plans for the weekend? 존 한번 해볼래요?
Yeah. Do you have any plan to weekend?
자, 그러면, 뭐 예를 들면, 해봐요. 뭐, 나는 뭐, 저기, 부모님 찾아뵈러 갈 계획, 뭐, 갈 계획이다. 뭐, 그런 이야기 한다든지, 뭐, 낚시하러 갈 계획이라든지. 한번 부모님 찾아뵈러 갈 계획이다. 한번 해볼래요, 지원이?
Yeah. I have a plan. I will go to my parents.
그렇죠. I have plan, 그죠? I go to my parents, 그죠? 그렇게 되고,
네.
뭐 하려고 한다, 그러면, I'm going to 이런 걸 많이 써요. I'm going to.
Yeah.
Going to는 어디 간다는 게 아니죠. I'm 뭐 할 계획이다 이럴 때 I'm going to 이런 거 많이 쓰더라고요.
네.
자, 금방 존이 한 거 그렇게 쓰면 돼요. 상관없어요. 처음에는 그걸 자꾸 써야 돼요. 나중에 쓰고 하면 그게 나와요. 그래서 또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거 말고. 자, 그럴 때, going to, 이렇게 하면 돼요. I'm going to visit my parents 하든지, I'm going to see my parents 하든지. 디어 한번 해봐요.
I'm going to visit my parents.
I'm going to. 간다, 여기서 간다는 의미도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 I'm going to 하면 그건 아니에요. 저기, 뭐 예를 들면, 아까 난 낚시하려고 한다. 주말에 낚시하려고 한다. 한번 해봐요, 디어. 아, 존, 존.
Yeah. I'm going to the fish. Fish, yeah, on Sunday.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봐요.
Yeah, I'm going to fish on Sunday.
그렇죠. On Sunday. 그러니까 일요일 날은 내가 그 fishing 간다는 거죠. So I'm going to, 그때는 going to 뭐라 그랬죠?
다시 해봐요.
Going to fish.
I'm going to fish. 나 fish한테 뭐, 자, 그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낚시하러 간다 할 때,
Go fishing.
I'm going to go fishing 해야 돼요.
아, Fishing입니까?
<laughs> Fishing을 해야 되는 것 같아.
아,
왜 그러지, 근데? 나도 헷갈리네. Go fishing. 이런 거 많이 쓰죠. 나 낚시하러 간다. Go fishing. 뭐가 빠진 것 같아요, 뭐. Go for fishing. for가 빠졌는지. 문법적으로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going to go fishing on Sunday. 한번 해볼래요? 저기, 존, 디어 한번 해볼래요?
I'm going to go fishing on Sunday.
그렇죠. I'm going to go fishing on Sunday. 예. 자, 하여튼 의미 전달은 다 됐어요. 존 처음에 했을 때 I'm going to fish.
예.
뭐, 그렇게 하면 의미는 다 통하니까 상관없어요. 뭐, 낚시하러 갈 때는 go fishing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그런 게 또 있나 모르겠다. 골프 치러 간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지? 한번 해봅시다. 나 주말에 골프 칠 계획이다. 한번 해봐요. 존,
Yeah, I'm going to golf.
그쵸?
Yeah, golf on Sunday.
뭐, 그렇게 하면 되지, 뭐. 디어 한번 해봐요, 다시. 골프,
I'm going to play golf on Sunday.
그때는 또 이제, play golf 하죠. I'm going to play and golf, play golf on Sunday. 그러니까, 낚시하러 갈 때는 go를 쓰는 거 되게 희한하네, 진짜. 낚시하러 간다 해서 go를, go fishing. Play fishing 안 하죠.
예.
예를 들어, 주말에 저 친구랑 테니스 치러 갈 거다, 뭐. 하면, play tennis 하는데, 낚시는 좀 다르네요, 조금. 뭐, 하여튼. 두 분이 한번 그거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 지금. 두 분이 한번 그거 하면서 free talk.
벌써 20분 지났네.
뭐라고요?
벌써 20분이 지났네요. 시간 되게 빨리 가네요.
진짜 빠르죠?
네.
<laughs> 지금 뭐 또 하셔야 되는 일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시간이 빨리 갔어요. <laughs> 그래서, 네.
시간 좀 빨리 가요.
그렇습니다.
자, 두 분이 한번 그냥 free talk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small talk 그냥 뭐 요즘 뭐 일이 어떠냐든지 뭐 가족들은 어떠. 하여튼 우리는 참 그런 건 잘 안 묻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친한 사이에나 묻죠, 그죠? 사실 가족 뭐 이런 것들은 그런 이야기는 좀 친한 사람들.
네.
그러니까 친한 정도에 따라서 그 하여간에 그게 또 small talk의 주제도 좀 다른 것 같아요. 별로 안 친한 사람은 그냥 뭐 날씨 이야기나 그냥 하고 말고, 어, 가볍게 말지. 분이 그냥 뭐, 나름대로 그러니까 친밀도에 따라서 그냥 뭐 다르니까,
네.
두 분이 뭐 요즘 일은 어때? 뭐 그런 이야기로 해서 한번, 경기도 어렵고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이야기도 한번 할 수는 있죠. 한번 둘이 그냥 오랜만에 만난 친구라 생각하고, 한번 small talk 간단하게 해봐요. 뭐 아무거나 그냥 날씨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예, 예.
둘이 한번 해봐요. 자, 오랜만에 만났어. 자, 해봐요 한번.
제가 먼저 할까요?
Yeah. Yeah.
해봐요.
Hi, dear.
Hi, John.
Yeah, yeah, long time no see.
It's been a long time to see you.
<laughs> Long time no see.
Yes.
Yeah.
So, how was your family?
My family is fine. How about you?
Yeah, me too. And <laughs> so, is your parents
Yeah, yeah, yeah.
being good?
No, my mother is fine. Yeah, my father passed away 10 years ago.
Oh, really?
Yeah.
I forgot it. I'm sorry.
<laughs> I didn't, yeah, I didn't talk to you.
But it's same to me.
Yeah.
Yeah, I see.
Yeah, what's going on in your job? What's going on in your job?
It's pretty bad these days because I think the economy is going so bad. So our sales figure is getting down.
Yeah.
So it's so hard to make our sales goal. Yeah.
Yeah.
So nowadays we are so tough.
Yeah.
Yeah. So how about you?
I also, some tired these days because I get up some early. So maybe 4:30 a.m. I have to get up.
음,
4:30?
Yeah.
Wow, can't believe it.
Yeah. <laughs> Because
Why?
My job is started 6 a.m.
What?
아, <laughs>
Really?
<laughs> Yes.
뭐, 아.
For what? Usually, normal companies start their work at from 9 a.m.
9 a.m.?
So usually other companies,
Ah, yeah.
the normal companies start their work from 9 a.m.
Yeah.
But you said you start your work from 6 a.m., right?
Yeah, but I just tossed the air order from my boss.
Why? Really?
Yeah.
Your boss cycle?
Yeah. Yeah, my boss, yeah, better, yeah, earlier better in my office. <laughs> He may be, yeah, arrived 5 a.m.
Really? He cycle, no?
<laughs>
I can't understand him.
Yeah.
자, 여기까지 하죠. 아, 두 분이 완전 뭐, 거의, 예, 뭐, 가만두면 그냥 밤새 이야기하시겠는데. 그래요. 아, 이게, 아, 두 분이 잘하세요, 진짜. 예. 두 분이 아주, 이 정도면 아주 잘해요. 예, 예. 영어로 그 정도. 아까 한 가지, 어, 저기, 지적하고 싶은 게 있다면, 아까 그, 아버님이 돌아가셨다 할 때, 그런 이야기 가끔씩 나와요. 나 뭐 이혼했다든지 그런 거 나올 때 아주 잘했어요. Sorry, sorry 이런 말을 했어요. 예. Sorry to hear that 이런 말도 많이 써요 또.
예, 예.
예. 들어서 뭐 유감이다 이런 뜻이죠, 그죠? 예. 그럴 때 sorry to 아주 잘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예, 그 잘하시네요. 두 분이 자연스럽게 진짜 되게 자연스럽게 잘 쓰시는. 예. 진짜 잘하신 것 같네요.
6시 출근이면 정말 근데 대단한데요. 아휴,
그러니까, 예, 진짜.
4시 반에 일어나야 돼요. 매일.
그러니까,
와. 저도 저기, 일본 자동차 회사 혼다에서 일할 때 좀 7시 반까지 가야 됐는데 좀 힘들었는데 <laughs> 더 하시네.
<laughs> 예, 4시 반에 일어나면 회사 도착하면 5시 한 3, 40분 되거든요.
와,
아,
근데 가면 벌써 와 있어요. 그래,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예, 진짜.
아,
아주 좋습니다. 두 분 좋고요. 아주 뭐 특별한 주제도 없었는데 아주 좀 잘하신 것 같아요.
자, 저기 단어 게임을 좀 할 수 있을까요, 두 분?
네,
단어 있나요? 아직 다 안 썼죠?
네, 남았습니다.
다 썼으면 이야기를 해주세요. 제가 또 보내드리니까. <laughs> 저는 많이 있어요. 근데 이야기 해주셔야 돼요. 저는 할 수 있나요?
예, 그 단어는 지금 그 안 되는데 그냥 제가 생각나는 단어를 한번 해볼게요.
잘 안 될 텐데. 단어 액세스 할,
저번에도 한번 그랬더니 잘하시던데? 네?
그러면, 얼른 손에다 어디 적어야 돼요. 생각하면서 하면 안 돼요. <laughs>
예, 단어 지금 적고 있습니다. <laughs>
한 5개 쓰면 충분할 거야. 근데, 저거를, 항상 그걸 좀 준비를 좀 해주세요.
예, 예.
준비 항상 써야 되니까, 그게 사실은, 청강하시는 분도 있는데, 듣고 말하는데 굉장히 그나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기 뭐야, 디오가 먼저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예. Are you ready?
예.
Set, go!
It is a belief in a God. When you want something, you pray for God.
예, 예,
So this is collective name for Christianity and Buddhism, something like that. What is this?
예. 그리스도?
You know Christianity, right? And Buddhism and something like Islam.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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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ah. So this word is the collective name for these Christianity, Buddhism, and Islam, and something like Hinduism.
yeah, yeah.
Yeah. So what is this?
You mean is a religion?
Yes, religion. Ding dong dang.
Yeah,
And it's a part of a camera, and it is usually thin and curved glasses for the part of camera.
yeah,
What is this?
yeah.
The keyword is thin and curved glasses.
Yeah. I get it. Wait, wait, wait.
Camera and photos in.
Do you wear glasses?
Yeah.
Yes.
Sunglass?
Glasses consist of this and some what's this?
Glass?
Something. <laughs>
<laughs>
No, I said
Yeah.
it is usually made of glasses.
Yeah, you mean it's equipment?
The part of equipment. Part of this is glass.
Yeah.
저,